안녕하십니까, 배종찬의 스콜라스 왔수다. 자, 이제 우리 많은 작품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친환경 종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드는 재미가 더 쏠쏠한 스콜라스, 배종찬의 스콜라스 왔수다. 자, 우리가 이제 뭐 몇 번째 시간인지 알 수가 없는데 계속해서 많은 작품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콜라스를 격려하는 마음에서 우리 방송 재밌게 보셨으면 반드시 꼭 해주셔야 될 게 뭡니까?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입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자, 우리가 구독 댄스도 곧 만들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작품을 우리가 좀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전통가옥과 전통의상이라는 작품입니다.
전통가옥과 전통의상이라고 하는 작품. 우리가 오늘 이걸 특별하게 고른 이유가 있죠.
이 작품은 베스트셀러 제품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전 세계를 가보지 않아도 전 세계를 가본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스콜라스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오죽했으면 우리가 이게 열 몇 개의 나라의 또 가옥이잖아요. 그러니까 자, 열여섯 개죠.
열여섯 개입니다.
나는 오늘 미국에서 잘래. 나는 내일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잘래. 아니야, 아니야. 난 몽골에서 잘래. 이렇게 우리가 한번 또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작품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작품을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교과서에 두근두근 세계여행을 또 하는 내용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 이웃나라의 환경과 생활 모습, 바로 우리가 체험학습처럼 해볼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게 가장 좀 우리가 주목할 만한 작품이고 또 만드는 건 우리가 어떻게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될지 라스가 소개를 해주죠.
여기에 보면 저희가 처음에 기획할 때 이제 생각했던 한중일이 포함되어 있고요.
아,
그 외에 미국, 캐나다, 뭐 몽골, 인도네시아 뭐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미국, 아, 몽골, 인도네시아. 지금 다 했습니다. 보면은 중국, 몽골, 자, 어떤 나라죠?
네.
이 나라는 오, 인도네시아.
인, 인도네시아.
자, 그 다음은
이게 몽골,
몽골입니다.
몽골입니다. 이걸 뭐라 그러죠?
네. 게르.
게르,
네.
게르입니다. 게르.
유명하죠.
실제 우리가 몽골을 가면은 이런 전통 가옥에서 하룻밤 자는 게 또 꿈이잖아요.
네.
또 어떤 나라가 있나요?
오스트레일리아.
자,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만들 때 어떤 걸 좀 특별히 신경 써야 될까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아요.
음, 네.
그 작아서 그리고 여한 작품에 열여섯 개의 전통 가옥과 전통 의상들이 이렇게 열여섯 종이 같이 있기 때문에 크기들이 작고 만들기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네. 음,
실제로 조립 한 몇 번만 하면은 뚝딱뚝딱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이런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친구들과 나눠서 만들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우리가 스콜라스 작품이 너무 좋은 것이 혼자서 이렇게 만드는 것도 또 만드는 거지만 친구들과 함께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네.
하하하 호호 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한국이나 뭐 일본, 중국, 몽골 같은 경우에는 익숙하잖아요.
음, 음, 익숙하죠. 네.
근데 예를 들어 브라질 같은 경우는
브라질.
아, 나 이거 브라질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전통 가옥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죠.
그러니까요.
저희 작품을 만들면서 체험해보시고 느껴보실 수 있죠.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브라질 그러면 삼바만 생각을 하는데 실제 브라질 사람들은 이 브라질 인디언들은 이런 전통 가옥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
네, 인디언 이렇게.
네.
말레이시아는 이렇게 수상가옥이죠.
그렇죠. 네, 수상가옥. 어, 이렇게 만들어봤고 또 우리가 이 집들을 만들고 나서 어떤 놀이를 또 해볼 수가 있나요?
이거를 국기를 뺀 다음에 이런 게 어디 나라의 가옥이고 어디 나라의 의상인지 이런 걸 맞추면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줄 수.
게임을 해봐도
근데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쿠키를 뺀 다음에 친구들끼리 야, 이건 어디야?
음.
서로 그죠? 재빠르게 어, 이건 어디야? 이렇게 맞추기를 해보는.
네, 맞춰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중국은 워낙 큰 나라이기 때문에 다양한 집 구조가 있는데 이렇게 또 마치 원형 경기장 같은 그런 모양의 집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이게 보면 이 제품 패키지 상자 뒷면에 큐알코드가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어, 큐알이 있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읽혀주시면 저희 이 스콜라스 티비에 다 올라가 있는 만들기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고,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영상 지금도 바로 보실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이, 이쪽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조립 설명서를 핸드폰으로 보시면서 만들 수가 있어서 너무 인기 상품이다 보니까 학교에서 수업도 많이 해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조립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음. 아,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희가 설명서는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라서 핸드폰만 있으시면 큐알코드로 스캔해서 하나하나 다 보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 그렇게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네.
열여섯 개 국가의 자, 전통가옥을 다 만들었다. 어떻게 만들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하는 것이 가장 보기 좋을까요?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먼지 타지 않는 곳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러네요. 야, 우리가 좀 이렇게, 어, 장식장이 있으면 그것을 좀 밑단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멀찌감치 이렇게 보면서 아, 저건 몽고야.
짱. 네.
저건 오스트레일리아야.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겠네요.
네.
댓글 반응은 어떻습니까?
단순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들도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어, 이렇게 의식주 체험할 때, 이제 공부할 때 교구로 사용해 보셨는데 굉장히 유익했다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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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사실 우리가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 이름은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실제 이들의 전통 가옥이 모든 나라가 다 비슷한 모양의 아파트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런 전통 가옥이 있다는 건 나도, 저도 처음 알 정도로 우리 스콜라스의 작품 사실 경이롭네요. 자, 잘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배종찬의 스콜라스 왔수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더 빛나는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